자, 안녕들 하세요. 아이고, 얼굴색들이 아주 좋습니다. 뭔가 기대치가 많은가 봐요. 그죠? 공인중개사가 당장 된 것처럼 얼굴색이 환해졌어요. 그죠? 지금은 뭐 그런 마음이 들어도 괜찮을 때예요. 이게 끝까지 유지하면 괜찮은데. 그렇죠? 여기 오신 분들은 뭐 하려고 오셨죠? 공인중개사 하려고요? 취미생활로? No no. 돈 벌기 위해서. 많이 벌라고. 그죠? 눈에 보여요? 그래서 항상 개강 때 되면은 그 눈빛을 제가 잊질 못해요. 지금 여러분 개강 때 왔을 땐 모든 게 내 것 같아. 무조건 이거 될 것 같아. 내가 아는 사람 나보다 친구가 먼저 왔는데 친구가 학교 다닐 때 나보다 못했어요. 근데 6개월 만에 붙었다고 뻥을 쳤어. 그럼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내가 쟤보다 나니까 그거 못하겠느냐. 그런 마음으로 오신 분도 계시겠죠? 아는 사람이 왔는데 저 사람보다 내가 난데 저 사람이 붙을 정도면 나는 당연히 붙겠다. 이게 오늘의 마음이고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여기서 뭔가 갈등도 생기고 그러겠죠. 그런데 뭐가 공부할 때 많이 힘들 거예요. 왜냐하면 책을 손 놓고 있다가 몇십 년 만에 책을 보려고 그러는데 이 책이 또 한 권도 아니고 6권이야. 그죠? 그리고 다 법규야. 낯선 용어들. 그러니까 처음에 많이 힘들어하실 게 있습니다. 틀림없이 과정이. 만만하게 왔는데 이거 아니네 하는 생각도 들 거예요. 요것만 잘 견디면은 원하는 목표에 달성이 될 겁니다. 그때가 첫 번째 오는 사춘기예요. 그것만 꼭 지나가면은 편안하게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연세가 드신 분이 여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보면은 여기가 분위기가 밝았거든요. 작년에도 올해도 그렇고. 그래서 보면은 공부할 때 우리가 어렵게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이 어렵습니다. 그냥 편하게 즐겨요. 그리고 11월, 12월 달은 절대로 공부에 관해서 생각하지 말아요. 스트레스 엄청 받습니다. 그냥 가랑비에 옷 적시듯이 용어 자체만 하루에 3시간 배웠다, 4시간 배웠다 다 이해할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단원이 있고 어려운 단원이 있어요. 그럼 매일 오늘은 쉬운 단원 배웠네? 뒷다 싶다. 기분 좋았다가 업됐다가 그 다음날 어려운 거 배우면 이거 내가 될까? 그러니까 감정 기복이 심하면 안 돼요. 왜? 장기에 있으니까. 그냥 그러려니.
그러려니 하고 지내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실력이 쌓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밑에가 밑빠진 독이 있죠. 여기다 물을 부으면은 처음에는 차이지가 않죠. 다 스며들어. 그냥 내비로도. 이게 어느 정도 이게 밑바닥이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수월합니다. 그렇게 해서 해나가셔야지 그냥 매일 오락내락 하면은 정신없어요. 왜? 여러분이 6개 과목의 법규를 다 한 번 듣고 소화할 만한 사람은 별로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것, 꼭 여러분이 나만 못하는 것 같아. 주변에 대답도 잘해. 나만 못하는 것 같아. No. 전국적으로 다 못해요. 절대 그건 철칙이니까 내가 어렵다. 그럼 전국이 다 어려운 거예요. 내가 쉽다. 전국이 다 쉬운 거예요. 이렇게 마음을 가지면은 좀 더 스트레스가 없지 않을까. 이 장기 레이스 고시 공부는요, 스트레스가 주범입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 없이 공부하는 게 아주 좋은 거란 얘기죠. 편하게, 편하게. 여러분이 어려우면 다들 어떻다? 그렇죠. 여러분이 쉬우면 다들 나만 못한다. 이 개념 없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가 오늘 배워야 될 것은 오늘 무슨 시간이죠? 세법. 세법 하면 좀 썰렁해요. 자, 한번 용어 자체. 세법은요, 교육적으로 공부하려고 그러면 세무사 고시하듯이 무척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는 세무사 공부가 아니라 공인중개사죠. 따라서 일부에 관한 것만 배워요. 그리고 주변에 접근하면 주변이 다 세금이에요. 여러분이 공인중개사학원 오시기 전에도 세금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세금이라는 것은 관심이 많기 때문에 주변에 다 세금이야. 자동차를 산다. 그럼 세금 내야 돼. 집을 산다. 세금 내야 돼. 집을 갖고 있다. 세금 내야 돼. 집을 팔아도 세금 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주변의 걸 접목을 하면은 조금 더 공부할 때 수월하다는 거. 그렇게 공부하시면 되죠. 그러면 세법, 세금과 관련된 법규예요. 그럼 세금과 관련된 법규는 굉장히 많습니다. 부가가치세법이 있고 법인세법이 있고 많지만은 이 중에서 부동산과 관련된 세법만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만한 세법 중에서 요만큼 부동산에 관련된 세금만 배우는 거니까 일단 범위가 크다, 좁다? 아, 그렇죠. 그걸 끝이에요. 부동산과 관련된 세법만 공부한다. 요걸 줄여가지고 뭐라 그러죠? 부동산 세법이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고시학원에 오셔가지고 세법을 배우는 게 아니라 부동산 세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법인세라든가 상속증여세라든가 부가가치세는 해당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부동산과 관련된 세법을 배우는데 이 세법은 다른 과목은 몇 문제가 출제되죠? 어우, 40문제 하시네. 그런데 공시법하고 세법은 합해서 40개죠. 공시법이 몇 문제 나오죠? 24문제. 오, 대단하시네. 그럼 부동산 세법은 몇 문제? 16. 딸랑? 딸랑 하는 생각도 들죠. 그렇지만 부동산 세법은요, 세무사 고시학원이 아니기 때문에 범위가 적은 대신에 전략 과목이 돼요. 그럼 16개가 출제가 되는데 16개 만점 받으려고 공부하면은 스트레스 받아요. 우리는 그냥 12개 정도 이상. 그럼 스트레스 없이 원하는 대로 점수 맞으면 괜찮지 않겠어요? 스트레스 받고 16개 맞을래요? 쉬엄쉬엄 하면서 12개 맞을래요? 쉬엄쉬엄 하면서 12개 맞는 게 낫죠. 왜? 다른 과목의 나머지 시간은 다른 과목, 중요 과목을 갖다가 보충하는 시간으로 쓰면 되니까. 그래서 공시법하고 세법은 2주에 한 번씩 공부를 하게 되는 거죠. 오늘 세법을 배웠으면 다음 주에는 뭐가 되죠? 그렇죠. 그 다음 주에는 대단하셔요. 이것만 기억하고 있어도 성공해. 왜냐하면 어느 날 제가 왔어요. 제가 왔는데 갑자기 내 얼굴 보고 놀래. 후다닥 뛰어가. 그럼 100% 공시법 책을 갖고 온 거예요. 그렇죠? 처음엔 그럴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것만 여러분이 처음에 오늘은 어느 과목이다. 이것만 알고 들어가도 성공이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가랑비 옷 적듯이 그냥 앉아 계셔가지고 용어 자체만 알고 가면 된다. 난 오늘부터 세법이니까 나 오늘부터 도사 될 거야. 스트레스 때문에 안 돼요. 그냥 그러려니 그러려니 해서 부동산 세법. 그럼 부동산 세법은 몇 문제가 출제가 되죠? 16문제 중에서 우리가 몇 개 이상만 맞으면 될까? 12개 이상만 생각하죠. 괜히 만점 맞는다 그러면 만점 맞을 수도 있겠지만은 스트레스 받아서 안 되니까 쉬엄쉬엄 용어에 대해서. 그리고 세법은 대부분이 한문에 나오는 용어, 한문 용어이기 때문에 연세가 되신 분들은 이해력이 좀 빠릅니다. 왜? 한문 해석을 잘하면 되니까. 근데 이제 젊으신 분들은 한문 세대가 아니면 암기력이 뛰어나니까. 그래서 연세가 있으신 분은 이해력이 뛰어나. 근데 암기력이 떨어져. 그 시간에는 알겠는데 돌아서면은 잊어먹어요.
젊은 분들은 어떻게 해요? 되게 암기력이 오래가. 그런데 이해력이 없어. 말만 바꾸면 틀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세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용어 자체는 제가 100% 이해는 시켜드릴 거예요. 근데 요는 문제가 뭐냐 하면은, 자, 수고하셨습니다. 의자 삐그덕 소리 나면 날아가니까 샌다 그래서 뭐라 그래? 세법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설명 들을 땐 알겠는데 삐그덕 되면 세벌이.